인디고의 여름아 부탁해. 십사 위는
에서 순천 방면 왼쪽 아홉 시 방향입니다.
믿는 자들만이 순종할 것이며 순종하는 자들만이 믿게 될 것이다.
Number found clear.
네.
택배를 이엠에스를 보냈는데 거기에 진짜 생각지도 못한 배터리가 들어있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완전 택배 두 개 안 오고 그래서 뭐 옷걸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방치 중입니다. 침대 머리맡에. 그래서 오늘 친구가 대신 우체국 가서 힘써줘가지고 그래가지고 오늘 택배를 다시 붙였다고 해가지고 이제 택배가 도착하면은 이제 이렇게 짐, <laughs> 짐 있는 것도 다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틀 내내 계속 뭐 산다고 돌아다녔는데 막상 이렇게 산 게 없네요. 너무 힘이 됩니다. 빨리 택배가 오기를. 오늘 처음으로 버스를 탔습니다. 음. 비가 엄청 오는데 비가 너무 와서 걸어오고 싶었는데 버스를 탈 수밖에 없었어요. 폭풍이 오나 봐요. 비가 아주.
오늘 니토리도 갔다 와서 짐이 진짜 이렇게 많은데 비도 오고 밤도 늦었고 너무 힘이 듭니다. 오늘은 학-, 학원 가가지고 레벨 테스트 받고 그리고 저 유학원 담당해주신 분이 만나자고 하셔가지고 만나서 진짜 너무 감사하게 밥도 다 얻어먹고 너무 예쁜데 좋은데 데려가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다시 감사드려요, 진짜로. 진짜 그 술집에 꼭 다시 가서 단골이 되어보도록. 아, 무섭다. 어떡해. 너무 무서워. 어제 비가 완전 쏟아지더니 오늘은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오늘은 삼 일 내내 돌아다녀서 오늘은 그냥 쉬어, 비 올 줄 알고 아, 쉬어야겠다 이러고 그냥 늦잠 자고 이랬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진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근데 또 화장하기는 귀찮고 그래가지고 그냥 저 동네에 아직 이사 와서 산책을, 산책? 한 번도 구경을 제대로 한 적이 없어서 오늘은 구경을 나왔습니다. 화장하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모자에 입고 잤던 옷도 <laughs> 그대로 입고 나왔어요. 입술만 바르고. 민망해. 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. 근데 뭔가 내가 생각했던 그, 그런 공원이 아니야. <laughs> 이게 무슨 철학당 공원이라 그랬는데 정말 뭔가 철학당스러운 <laughs> 물소. 근데 뭔가 약간 여기가 어두워가지고 저녁 오면 무서울 것 같아요. 으흠. 친구들이랑 <laughs> 인스타 라이브 하는데 너무 <laughs> 재밌어가지고. 근데 막 두 명 들어오고 이러니까 차라리 이럴 거면 보이스톡을 하자 막 이러면서. 어, 날씨 너무 좋아.
근데 아, 뭔가 운동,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경로가 있을까요? 한번 올라가 볼까? 뭔가 너무 지루할 것 같아, 영상이. <laughs>